호드를 위하여! 전투가 곧 시작돼요. 준비됐길 바라요.
준비됐길 바라요. 근데 이거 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다.
후퇴해라, 전사들이여.
가볼까요, 여러분? 이거 시공 멧돼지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멧돼지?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요.
멧돼지 생각보다 예쁜데.
5, 4, 3, 2, 1.
꽝꽝.
행운을 빌어드리죠.
고고.
아, 명령을 내려라.
그죠? 되게 예쁘죠? 아! <laughs> 멧돼지 예쁘죠? 도서관님 많이 드셨어요? 세상에. 이걸 취객이. 아까비.
머지않아.
나이스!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 모두 없애라.
안 돼.
기선 제압.
나이스. 좋았다리.
파션 하나타. 죽을 때까지.
영웅들이여, 잠시 후면 밤이 찾아온다. 준비는 됐겠지?
저 실바거든요.
와, 특성 하나가 해제됐어요.
저 실바거든요.
아니, 누구 앞으로?
타워 멍청이 되거든요. 좋았다.
앞으로.
여기서는 야, 나 <laughs> 특성도 안 찍고 이겼잖아. 이거 먹자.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얘들아, 빨리 죽어주면 안 되겠니? 오늘 목소리가 업됐다고요? 헤드폰이 와가지고 양쪽 다 들을 수 있거든요. 양쪽 다 들을 수 있다고.
싸우리라. 물론이지.
세상에. 치앙님 죽을 뻔했잖아.
특성을 선택하세요.
우리 치앙님 죽을 뻔했잖아.
저들에게 베풀 자비는 없다.
여기서는 안녕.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
여기서는 사거리 증가를 찍읍시다. 아, 잃어버린 용을 찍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잘못 찍었네.
아, 맞아요. 포탑 이제 개수 제한 없어요. 개수 제한 없고, 그 다음에 재생구슬이 사라지기 전에 잠깐 동안 중립 상태의 재생구슬이 된대요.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그래가지고 안 돼!
믿음을 잃지 마세요. 당신을 믿어요.
그래가지고 어느 팀이든 먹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죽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면은 라인 압박하는 영웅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스랄이 다시 살아날까? 그죠?
장난칠 시간 없다.
그지? 구슬캐 하는 애들 좀 많이 찍을 수도 있어.
오직 나 자신을 따를
하나한테 넘겨주지 마.
죽을 때까지.
죽어, 죽어, 이 자식.
놀랍군요.
아까 네가 나 죽였지?
포세이큰의 영광을
이 자식.
쓸만한 친구. 복수가 멀지 않아. 용감하게 싸웠어요. 앞으로.
깔깔.
브라보. 저들에게 베풀 자비는 없다. 특성을 선택하세요.
빼자, 빼자.
앞으로.
구슬 우리가 먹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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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우리 아래쪽에 두 명 있어서 저거 치면 안 돼.
저들에게 베풀 자비는 없다.
애들 위에 거 먹었네. 그러니까 이게 아래쪽에 두 명 있어가지고 칠 수가 없었어. 쟤네 이제 저거 먹어갖고 오는데.
오직 나 자신을 따를 뿐. 방금 건 좀 폭력적이었어요.
Nice.
나쁘지 않네.
Nice.
반역의 대가는 죽음뿐이다. 밀어붙여.
우와, 오토바이 지나갔다.
듣고 있노라.
아, 이거 다 뺐죠.
동이 트는구나. 내 아이들도 이제 좀 쉬어야겠다.
특산의 힘.
이거 밀죠? 도망가. 어디까지 가요?
복수 머지않았다.
이거 밀어요. 실바 있을 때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 있으면 모르는데 실바 있을 때는 타워 끼는 게 이득인 것 같아, 엔간하면. 아, 네. 오늘 그 와우 영상 보고 완전 실바한테 취해가지고 지금 약간 대족장 느낌 나는 스킨을 꼈습니다.
적 요새 파괴.
<laughs>
특성을 선택하시면 우리 앞에 도망치리라.
여기서는 우사 찍고요.
훌륭하군요. 2연킬. 3연킬.
막타궁! 이거 얘네 데리고 성체도 뚫을 수 있어. 실바여서.
비참한 목숨을 누가 보아.
할 수 있다! 대족장 해낸다!
영웅 처치.
저는 타워를 밥으로 만들고요.
제
저는 타워를 계속 때려야 돼요.
쓸만한 놀랍군요. 복수 머지.
이거 왜냐면 정영웅 때리면 좋긴 한데 타워 안 때리면 타워가 우리 편 때리면 엄청 아프거든.
성체를 무너뜨렸어요. 무적. 저들은 우리 앞에 다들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나이스 도발. 유후! 게임 8분 만에 공포의 정원
나쁘지 않네요. 기운을 되찾았다.
성체를 깼다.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밀어붙여. 영웅 처치. 마나가 더 필요해.
마나!
역겹구나.
밤이 다가오고 영웅 명심 괴식물들을
비참한 목숨을 불발해 보아.
아이, 아깝다. 이거 궁 있었으면 잡는 건데.
처치하고 그 씨앗을 차지하고.
<laughs> 마나가 없어가지고.
너에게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와! 아, 아, 내 궁.
저들에게 베풀 자비는 없다.
용감하게 싸웠어요.
잡았고.
특성을 선택하세요.
저주를 내리기 참으로 아름다운 밤이로다.
재밌겠군.
저거 어차피 핵은 실바가 안 되니까 저는 이거 챙기죠, 그동안. 저쪽도 궁이 있는데 이제. 어째.
복수가 머지않았다.
궁도 없어서 지금.
앞으로.
먹고.
저들은 우리한테 도망치리라. 방금 건 좀 폭력적이었어요. 사면킬.
저거 죽고.
사연킬.
만화가 없니다.
속주.
핵은 안 될 것 같아. 안녕. 공성이 요새 깨졌고. 세상.
모두 없애라.
역시 호드 아닙니까?
좋아, 그 정도면
우리 대족장님.
저들은 우리한테 도망치리라.
정원 공포는 너희의 것이 되리라.
훌륭하군요. 모두 없애. 이연킬.
아이고, 이거 죽는다. <laughs> 아, 안 죽을 수 있었는데. 까비.
힘을 차지하거라.
호드 죽어라라니.
공포가 마냥 기다려주진 않는 그 힘을 조종해라.
안 돼! <laughs> 오, 나이스! 웃어 잡았다. Good, good.
일어나라 나의 공포여, 적들의 생명을 빨아먹어라.
아, 근데 블리츠컨을 보면 블리자드 게임을 접을 수가 없는 것 같아.
안식은 없다. 저들에게 베풀 자비는 없다.
접을 수가 없어.
좋아.
너무, 너무 대박이야. 창문 닫고. 어디 보자.
죽을 때까지 싸운다. 물론이지. 계속 싸우자.
16 찍고 가면 좋긴 한데.
나 자신을
금지.
싸움이다. 다들 잘했어요. 특성을 선택할 시간이에요. 내 싸움은 멈추지 않는다. 철퇴. 요새를 파괴했어요. 저들은 우리 앞에 도망치리라.
천폭 못 쓰게 막고.
이연패.
잡고.
참한 목숨.
Nice.
그냥
Good good.
왕.
저도요. 블리츠컨 너무 좋아. 일단 우리가 그동안 왜 그렇게 열심히 블리자드 게임을 했는지 합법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 <laughs> 야, 이러니까 열심히 하는 거지. 이러면서.
모두 없애라. 성체를 파괴했어요. 진격해요.
죽을 뻔.
앞으로. 이곳에 불차비는 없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까비. 과연. 안 돼! <laughs> 까비. 여기저기 엄청 뚫어놓긴 했는데. <laughs> 오란 잘 들어갔는데, 그죠? 아, 이게 사실 겐지한테 맞추려고 자꾸 안 쓰고 있는데 방금은 너무 그래서 좀 일찍 쓴 것 같아. 그냥 타우렌 궁에 우서 천폭 쓰면은 겐지 용검 키고 들어올 때까지 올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장난칠 시간 없다. 요새를 잃었어.
아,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위험해 보여가지고 썼는데. 다음번에 살짝 기다렸다 써보자.
방향을 맞출 시간.
큰일 났다. 아, 이거 E 못 탔다.
당신은 죽었어요. 말하지 않아도 알겠죠?
까비? 큰일 났는데?
유감이에요.
E를 못 탔어! 취해서 600원 별의별 말 다 하니까 기대하라고요? <laughs> 무슨 말을 하시려고? 그럼요. 이렇게 된 이상 힘내라 갓석기.
나이스. <laughs> 계속 납치돼. 납치에 납치인 거임. 납치에 납치에 납치인 거임. 가석이야 힘내.
저주받은 놈이 무슨 기쁨이 있겠는가?
응.
좋아.
<laughs> 이쪽으로 띵겨갔어.
저들에게 베풀 자비는 없다.
아, 이거 라인 한번 밀죠. 갓석기님 가시는 길 꽃길만 걸으세요. 얘네 아마 이거 먹을 것 같은데?
말하라.
아, 집 갔구나. 갔었기 때문에. 그럼 저는 공성 먹죠.
모두 없애라. 죽을 때까지다.
가리안이 오잖아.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우라가 있습니다.
저들은 우리 앞에 도망치리라.
이거 못 먹게 막아야 되는 게 좀 애매해서.
날이 밝아. 너무 안심하지 마라. 감염체가 다시 돌아올.
나이스.
방금 건 좀 폭력적이었어요. 쓸만한 치료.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침 맞았는데.
비참한 목숨을 구걸해 보아라.
아, 나 이 안 타졌네. 까비.
특성을 선택하세요. 모두 없애.
나이스 도발!
이양희.
아니, 이걸.
정말 야만적인 행동이에요.
우후! 해냈다, 해냈어!
협상을
이겼구만요! 대족장님이 해냈다! <laughs> 이겼구만요.
이겼어요. 훌륭해요.
승리! 좋았다리. 알타 정화광선 화분에 꽂혔다고? <laughs> 아, 가족사진 까비.